플러스와 마이너스는 항상 공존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엔 플러스는 긍정을, 마이너스는 부정을 의미하죠. 과연 레일리 선장은 거인호를 플러스의 바다로 인도할 수 있을까요? 롯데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영범입니다. 2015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대 기아타이거즈의 시즌 4차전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스틴슨을 상대하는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1번 아두치, 2번 정훈, 3번 황재균, 4번 최준석, 5번 강민호. 성적입니다. 9경기를 통해서 3승 3패 53과 3분의 1이닝을 던졌고 4.56의 평균 자책점 있어요. 아하, 볼넷으로 피를 내보내는군요. 10-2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 2개째. 이번에도 몸쪽 스윙 1루 주자 뛰었습니다. 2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 강민호의 어깨가불에 피를 잡아냅니다. 아주 좋은 모습. 몸쪽 공 빗맞았고 1루수 박종윤이 달려가면서 잡아냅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아하, 몸에 맞았네요. 초구는 바깥쪽. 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예요. 이번에 1루 견제 태그아웃! 태그아웃! 이 일요일 경기에서 또 굉장히 많은 또 보크를 잡아냈던 심판이거든요. 자, 김주찬이 1루수 땅볼로 처리되면서 롯데자이언츠의 4회 초 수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번에 투수 옆을 스쳤고 2루수 많이 깊어요, 많이 깊어요. 1루에서 세이프! 최준석의 내야안타! 오늘 기묘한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기묘사화. 최준석이 내야안타를 쳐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 2루 아웃. 아, 롯데자이언츠의 두 번째 병살타가 나오네요. 박종윤. 아, 이번에도 투수 앞 땅볼이네요. 박종윤이 첫 번째 타석, 두 번째 타석 모두 투수 앞 땅볼로 처리가 됩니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안타를 맞지 않고 있어요. 아, 4번 브렛 필이 지금은 홈런을 만들어내네요. 자, 브렛 필이 이 0대0의 균형을 깹니다. 첫 번째 피안타가 첫 번째 피홈런이 되는 레일리입니다. 1대0 롯데자이언츠가 한 점 헌납을 하네요. 처음으로 5회 이후에 피홈런을 맞았습니다. 아, 이번에도 2루타가 되네요. 레일리가 투 스트라이크를 잘 잡아놓고 지금도 안타를 줍니다. 하지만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투수 스쳤고 2루 아웃, 1루 아웃입니다. 뭐 그래도 롯데자이언츠가 병살타로 잡아내면서 3루 주자만 득점을 시켰습니다. 2대0 2점 차입니다. 이번에 3루수를 빠져나갑니다. 손아섭 오늘 2타수 2안타. 바깥쪽 볼입니다. 그리고 2루 공이 빠집니다. 손아섭이 3루까지 전력 질주. 3루까지 다시 공이 빠집니다. 손아섭이 3루까지 들어갑니다. 문규현이 땅볼 타구, 투수 잡아서 1루에 아웃입니다. 낮은 공의 스윙 1루에서 아웃되면서 롯데자이언츠의 5회 말 공격이 조금은 아쉽게 끝이 났습니다. 고양이 밥을 샀습니다. 이번에 김민우의 타구가 넘어가네요. 레일리가 뭔가 자신이 실투를 했다는 것을 직감을 한 것 같습니다. 롯데는 또 홍성민이 올라오네요. 레일리를 대신해서 홍성민 선수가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지금은 좀 타격 쪽의 문제죠. 선두타자 브렛 필이 초구를 건드려서 2구를 건드려서 유격수 땅볼로 물러납니다. 원아웃입니다. 멈쩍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호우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노카운트. 지금 한 가운데였습니다. 몸쪽 통했습니다. 풀카운트에서 몸쪽 looking 삼진을 잡아내는 홍성민. 2-2 높은 공을 밀었고 이것이 좌전 안타로 연결됩니다. 손아섭 오늘 3타수 3안타. 심동섭이 마운드에 올라오죠. 22경기 7홀드 18과 3분의 1이닝 2.45의 평균 자책점. 높은 공에 삼진을 당합니다. 기다립니다. 그리고 볼넷을 얻어냅니다. 바깥쪽 공에 삼진을 당하네요. 네, 한승혁이 나옵니다. 13경기 1승 2패 4홀드 15와 3분의 2이닝 2.87의 평균 자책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을 밀었습니다. 우전 안타로 연결됩니다. 2루 주자 손아섭이 3루 받고 홈으로, 홈에서 태그 되지 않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첫 번째 득점 이 7회 말 공격에서 나옵니다. 점수는 3대1, 이제 2점 차입니다.
낮은 공을 툭 갖다 밀었습니다. 우익수 잡지를 못합니다. 3루 주자 문규현, 그리고 1루 주자 정훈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2루타 2타점 적시 2루타 황재균. 점수는 3대3 동점. 스틴슨의 승리는 날아갔고 이제 경기는 원점으로 치닫습니다. 경기 리셋. 결국에는 이 황재균이 해줍니다. 지금 낮은 공을 사실은 황재균이 그냥 툭 갖다 대는 스윙으로 연결시켰는데 공도 빨랐고 황재균이 워낙에 이 요즘에 힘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중간을 가르는 2루타가 됩니다. 볼넷, 스트레이트 볼넷. 타석에는 덤프트럭2 강민호. 낮은 공에 이번에는 삼진을 당하는군요. 강민호가 낮은 공에 이성민 선수는 이적 후에 7경기에서 승패 없이 1홀드 10이닝 동안 무실점입니다. 그리고 삼진 15개, 볼넷이 5개밖에 없어요. 자, 스윙 해야 됩니다. 그렇죠. 스윙 통했습니다. 원아웃 없이 타석에는 이홍 2구 스윙, 스윙 3구 삼진 투아웃. 자, 이번에는 바깥쪽을 밀어서 좌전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초구는 스트라이크. 주자 뛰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2루. 2루에서 도루 성공이네요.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KKK 이성민이 KKK 이닝을 만들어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투수 옆을 스쳤고 2루수 잡아서 1루 던지지만 손아섭의 발이 내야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원아웃 주자 1루. 지금 뭐 공을 갖다 맞히자마자 완벽한 전력 질주, 그리고 헤드 퍼스트 슬라이딩까지 손아섭의 발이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뛰기가 좀 어려워요. 잡아당겼고 3루간을 빠져나갑니다. 원아웃 주자 1루 1루. 2승 1패 2홀드 3.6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이 타구가 경기를 역전으로 만들어냅니다. 아두치 3런 홈런! 아두치의 3런! 점수는 6대3. 더블 스코어. 롯데가 드디어 약속의 8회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켜주는 아두치입니다. 오. <laughs> 네. <laughs> 뭐가 왔어, 뭐가?
2루 세이프! 2루 세이프! 정훈이 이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하거든요. 이번에 유격수 3루수 잡지를 못합니다. 꽃범호의 실책! 역시 너는 꽃범호야. 꽃보다 아름다운 이범호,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였는데 일단 6대3을 만들어냈고 유격수 문규현이 잘 잡아내서 1루까지 강하게 아웃입니다. 유격수 땅볼 김원섭 아웃입니다. 원아웃 장을 하고 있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공 유격수 문규현 투아웃. 오늘 4빵 4타수 무안타 김주찬. 바깥쪽 밀었습니다. 우익수 손아섭 정면 3아웃. 경기 종료. 최종 스코어 6대3. 롯데자이언츠 4연승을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승리 투수는 이성민, 세이브는 심수창입니다. 자, 롯데가 계속해서 7회까지 끌려다니는 경기를 하면서 오늘 경기 좀 패색이 짙는가 싶었으나 결국 투아웃 이후에 롯데자이언츠 타자들의 집중력이 정말 돋보이면서 석점 석점 총 6점을 만들어냈고, 특히나 이 8회 말에 투아웃 이후에 나온 이 아두치 선수의 3런 홈런, 이것이 오늘 경기를 결정을 지었습니다.